또 오늘의 또 내빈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영국에서 영국하면 누구죠? 브리티시 주주. 안돼, 이에 대항마가 나타났어요. 영국인가 유럽에서 돌아온 유러피안 소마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다음 곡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. 이분이 누구냐면요, 제가 임원진을 할 때 당시 홍보부장을 같이 했던 이십이, 이일 학번, 이일 학번의 김소영 양입니다. 이, 야, 이구나. 우리 동기야? 아, 그래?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이분은 누구냐면, 나는 이 사람을 모른다! 어, 다 알아? 서준아, 알아? 아. <laughs> 특별히 모셨습니다. 스탠드업 코미디언 차차차! 농담이고요. 이번에 이제 저와 함께 임원진 할 때 총무부장을 했던 차동현 군입니다. 이이 학번이고요. 그때 저희가 새터 공연을 할 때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라는 곡으로 신입생들의 마음을 녹였거든요. 그 곡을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
이도헌과 차동현 씨는 룸메였습니다. Fun fact.
근데 제가 맨날 코 골아가지고 싫어했어요.
나는 잃기 쉬운 마음이야. 당신도 쓱 훑고 가셔요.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이지 머물다 가셔요. 내게 긴 여운을 남겨줘요. 사랑을 사랑을 해줘요. 할 수 있다면, 그럴 수만 있다면 새하얀 빛으로 그댈 비춰줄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선 난 몰래 펼쳐보아요. 나의 자라나는 마음을 못 본 채 꺾어버릴 순 없네. 면 남길 바엔 그리워 아픈 게 나 서둘러 안겨본 그 품은 따스할 테니 난 몰래 펼쳐보아요. 언젠가 또 그날이 온대도 우리 서둘러 뒤돌지 말아요. 마주보던 그대로 뒷걸음치면서 서로의 안녕을 보아요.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피고 지는 마음을 알아요. 다시 또 한 번 영원히 난 한동안 세월짝 뛰었다 질래 또 한 번 영원히. 감사합니다.